안녕하세요. 진마켓 골프의 파울신입니다. 골프클럽 몇 번이나 바꿔보셨나요? 드라이버 6번, 아이언 3번, 퍼터만 벌써 5번째. 그런데 왜 스코어는 그대로일까요? 비거리를 늘리려고, 정확도를 높이려고, 감각을 살리려고 우리는 클럽을 바꿉니다. 하지만 바꾸는 순간마다 오히려 더 미궁 속으로 빠지는 기분 들지 않으셨나요? 그런데 말이죠. 프로골퍼들은 대부분 클럽을 거의 바꾸지 않습니다. 하나의 클럽을 몇 년이고 심지어 10년 이상 써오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프로가 절대 바꾸지 않는 클럽 하나, 그리고 그 클럽을 왜 끝까지 고집하는지, 아마추어가 절대 놓치면 안 될 비밀의 기준을 공개합니다. 여러분이 핸디를 크게 낮추고 싶다면 지금부터는 클럽을 바꾸기 전에 꼭 이 영상을 보셔야 합니다. 비거리가 안 나서 드라이버를 바꿔봤는데도 여전히 슬라이스. 아이언이 마음처럼 안 맞아서 새 것을 샀는데도 탑핑과 뒷땅은 그대로. 퍼팅이 안 돼서 고가 퍼터를 장만했는데 스코어는 제자리. 혹시 클럽이 문제가 아니라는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오늘 영상에서는 프로와 싱글 골퍼들이 절대 바꾸지 않는 클럽에 대해 말씀드릴 겁니다. 왜 그 클럽 하나만큼은 10년이 지나도 손에서 놓지 않을까요? 아마추어는 계속 바꾸고 프로는 절대 안 바꾸는 클럽. 그 비밀을 지금부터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1. 아마추어 골퍼들의 흔한 착각. 대부분의 아마추어 골퍼들은 스코어가 안 나오는 이유를 장비 탓으로 돌리는 경향이 강합니다. 드라이버를 바꾸면 더 멀리 나갈 것 같고 퍼터를 바꾸면 퍼팅이 잘 들어갈 것 같죠. 하지만 정작 프로나 싱글 수준의 골퍼들은 그렇게 자주 클럽을 바꾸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그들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스코어를 만드는 건 장비가 아니라 익숙함과 신뢰라는 사실을요. 진짜 실력을 가진 골퍼일수록 장비에 의존하지 않고 자신의 루틴과 감각에 의존합니다. 그리고 그 감각은 무수한 연습과 반복을 통해 길러지는 겁니다. 2. 프로들이 절대 바꾸지 않는 클럽, 퍼터. 가장 대표적인 예가 바로 퍼터입니다. 타이거 우즈는 수십 년 동안 같은 스카티 카메론 퍼터를 씁니다. 그립이 닳고 페이스가 닳아도 절대 바꾸지 않습니다. 왜일까요? 퍼터는 단순한 클럽이 아닙니다. 퍼터는 골퍼의 감각의 연장입니다. 손의 감각, 눈의 라인, 거리감. 이 모든 것이 몸에 익은 퍼터와 맞물려야 스코어가 나옵니다. 한번 익숙해진 퍼터는 절대 손에서 놓을 수 없게 되는 거죠. 바꾸면 다 무너진다고 느껴질 정도로요. 3. 웨지 역시 바꾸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프로들뿐 아니라 싱글 골퍼들 역시 웨지를 오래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웨지는 스핀, 거리, 로프트 그리고 러프나 벙커 같은 특수한 상황에서의 감각이 중요한 클럽입니다. 한번 익숙해지면 다른 웨지로 바꾸는 순간 거리감이 완전히 어긋납니다. 특히 56도나 60도 같은 로프트 웨지는 상황에 따라 페이스를 열거나 닫아야 하기 때문에 조금의 차이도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4. 아마추어가 자주 바꾸는 클럽 탑3. 자, 반대로 아마추어들은 어떤 클럽을 가장 자주 바꿀까요? 1위는 당연히 드라이버입니다. 비거리 욕심 때문입니다. 새 드라이버는 거리가 늘어날 것 같거든요. 2위는 아이언입니다. 탑핑이나 뒷땅을 장비 탓으로 돌리고 바꿉니다. 3위는 유틸리티 또는 하이브리드입니다. 맞추기 어렵다고 느끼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건 단기적인 문제 해결일 뿐이고 실제로는 실력에 큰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클럽을 바꾸기 전에 내 스윙을 먼저 돌아봐야 한다는 거죠. 5. 싱글 골퍼들은 클럽을 나만의 무기로 만든다. 싱글 골퍼들에게 클럽은 단순한 장비가 아닙니다. 그건 전쟁터에서 쓰는 자신만의 무기입니다. 그들은 자신의 클럽과 대화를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 어느 정도 로프트를 열고 스핀은 어떻게 들어가고 거리감은 어떻게 조절하는지. 그건 수천 번의 샷을 통해 체화된 결과입니다. 그래서 웨지 하나, 퍼터 하나, 드라이버 하나라도 신중히 고르고 오래 씁니다. 바꾸지 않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클럽은 나를 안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6. 클럽 선택 기준 무엇이 중요한가? 많은 사람들이 브랜드, 헤드 모양, 디자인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그 클럽이 내 스윙과 맞느냐입니다. 드라이버는 나의 스윙 궤도와의 궁합, 아이언은 로프트 간 거리 분배, 웨지는 거리 제어와 스핀 컨트롤, 퍼터는 그립감과 손맛. 진짜 실력자는 클럽을 고를 때 나에게 어떤 결과를 주는가를 먼저 봅니다. 그리고 바꾸기보다 적응하고 훈련해서 익혀갑니다. 7. 장비병의 진짜 문제점. 클럽을 자주 바꾸는 사람의 가장 큰 문제는 자기 스윙을 점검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클럽을 바꿀수록 문제를 외부로 돌리게 되고 결국 실력 향상보다 장비를 새로 사는데 집중하게 됩니다. 한 달에 한 번 장비를 바꾸는 것보다 하루 10분이라도 같은 클럽으로 어프로치 연습하는 것이 훨씬 더 스코어를 줄이는 방법입니다. 8. 실전 사례, 싱글 골퍼의 클럽 관리 노하우. 실제 싱글 골퍼 A씨의 예를 들어볼게요. 그는 8년째 같은 퍼터를 사용 중입니다. 헤드는 낡았고 페이스의 스크래치도 많지만 그 클럽으로 평균 퍼팅 수가 29타입니다. 그 비결을 물어보니 이렇습니다. 이 퍼터는 내가 치는 느낌을 손끝으로 다 기억하고 있어요. 내가 긴장했을 때, 자신감 있을 때 이 퍼터는 그걸 알고 맞춰줍니다. 놀랍지 않나요? 클럽이 단순한 금속 덩어리가 아니라 마치 나의 감정과 습관을 기억하는 파트너처럼 작용하는 겁니다. 이런 골퍼는 장비병에 빠질 이유가 없습니다. 오히려 한 클럽을 오래 쓰며 자기 스윙에 집중하는 것이 스코어를 줄이는 가장 빠른 지름길임을 증명합니다. 9. 결론, 바꾸는 건 클럽이 아니라 나 자신이다. 클럽을 바꿔도 스코어가 그대로인 이유는 사실 바뀌어야 할 대상이 클럽이 아니라 내 스윙이기 때문입니다.
프로들이 클럽을 바꾸지 않는 이유는 단 하나. 그 클럽을 통해 자신의 스윙과 감각을 완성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자주 바꾸는 클럽이 있다면 그 클럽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보세요. 진짜 궁합이 맞는지 알기 전까지는 너무 쉽게 바꾸지 마세요. 스코어는 바꾸는 게 아니라 익숙해질 때 바뀝니다. 10. 클럽별 실전 비교 사례. 클럽 하나 바꿨을 뿐인데 결과가 완전히 달라지는 경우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그게 무조건 좋은 변화일까요? 예를 들어 B골퍼는 드라이버를 바꾸고 나서 비거리가 10m 늘었습니다. 하지만 방향성이 흐트러지며 페어웨이 안착률이 60%에서 38%로 떨어졌고 결과적으로 세컨 샷이 어려워져 오히려 보기 확률이 높아졌죠. 반면 C골퍼는 7년 된 드라이버를 그대로 사용하면서도 정확한 타이밍과 스윙 루틴 덕분에 드로우 구질을 완성해 평균 비거리를 15m 이상 늘릴 수 있었습니다. 중요한 건 장비가 아니라 내 스윙과 얼마나 조화를 이루는가입니다. 11. 아마추어용 클럽 선택 팁. 100만원 안 쓰고도 세팅하는 법. 클럽을 잘 고른다는 건 꼭 많은 돈을 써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저렴하게 구입해 나에게 맞도록 세팅하는 것이 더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드라이버, 헤드 스피드 85에서 95m PH 기준, 로프트 10.5도, 샤프트 RSR 추천, 아이언 7번 기준 130m 이하, cavity back 구조 추천, 웨지 52도 플러스 56도 기본 세트, 퍼터, 스트로크 유형 따라 블레이드 아크형, mallet 직선형 선택. 핵심은 스펙과 스윙의 궁합, 가격이 아닙니다. 12. 퍼터와 웨지 길들이기 루틴. 퍼터는 감각, 웨지는 손맛입니다. 다른 클럽보다 훨씬 오래 시간을 들여 익숙해져야 합니다. 퍼터 루틴 1m, 1.5m, 2m 거리 퍼팅 각각 10회 반복. 템포 유지 훈련. 결과보다 스트로크 감각 우선. 웨지 루틴 20, 30, 50m 거리별 피칭 연습. 다양한 탄도 만들기. 러프 벙커 회전량 조절 연습. 이건 단순 연습이 아니라 클럽과 교감하는 훈련입니다. 13. 프로들이 클럽을 바꾸는 유일한 순간. 그럼 프로는 언제 클럽을 바꿀까요? 간단합니다. 내가 변했을 때, 스윙 메커니즘이 바뀌었거나 체력이 달라졌거나 탄도나 구질이 달라졌을 때, 즉 내 변화가 선행되어야 클럽도 바뀝니다. 장비를 먼저 바꾸고 스윙을 그에 맞추는 건 전형적인 아마추어의 실수죠. 여러분, 오늘 이야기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혹시 너무 자주 바꾸는 클럽이 있다면 그 클럽을 다시 한번 잡고 연습장으로 가보세요. 나는 어떤 클럽을 가장 오래 쓰고 있을까? 내가 진짜 믿는 클럽은 뭘까? 이 질문에 답을 찾는 게 스코어를 줄이는 진짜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댓글로 여러분이 절대 바꾸지 않는 클럽을 공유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진마켓골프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장비병 탈출 루틴, 스코어 줄이는 연습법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진마켓 골프의 파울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